좋으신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이 시간에도 우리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아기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신 내용입니다. 22절에 보니 아기 예수는 부모의 품에 안겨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는 성전에서 율법이 정한 대로 정결 예식을 받으십니다. 레위기 12장에 의하면 출산한 산모의 정결 규정이 나옵니다. 율법에 의하면 여인이 출산하여서 남자아이를 낳으면 아이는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하고, 산모는 출산한 후에 7일 동안 부정하고 또 이후에 33일이 지나야 정결해지니 그때까지는 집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산모의 정결 기간이 끝이 나면 산모는 성전에 올라가서 번제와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예수의 부모는 율법의 가르침을 따라서 아기 예수를 성전에 데리고 가서 정결 예식을 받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의 부모가 아기 예수를 예루살렘 성전으로 데리고 간 것은 율법의 또 다른 요구인 장자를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입니다. 이 율법은 출애굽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은 애굽에 내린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의 생명을 거두어 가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 있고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적용합니다. 출애굽기 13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서 처음 태어난 장자는 모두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의 부모는 이 율법의 규례를 따라서 아기 예수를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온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들은 남자아이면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드리라는 율법의 계명에 따라서 아기 예수에게 할례를 행하기도 했습니다. 본문을 보면 모세의 법대로 율법에 쓴 바, 율법에 말씀한 대로, 이처럼 예수님의 부모가 자기 아기 예수를 율법의 가르침대로 행했다는 것을 5번이나 강조합니다. 5번이나 강조할 만큼 예수의 부모는 아기 예수를 철저히 율법의 가르침대로 하나님께 드리려고 애를 쓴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육신의 부모가 있었습니다. 예수의 부모는 아기 예수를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워내려고 노력합니다. 율법에서 정한 규례와 가르침을 따르려고 애를 썼고 예수를 거룩한 자녀로 키우려고 그들은 수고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의 육신의 부모이지만 근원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참 주인이요 부모이십니다. 그렇기에 육신의 부모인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참 부모이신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도록 말씀과 신앙 안에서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인 우리는 언젠가 우리 자녀들을 떠나게 되지만 참 부모이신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자녀들과 함께 하십니다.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잘 자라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육신의 부모가 해야 할 역할인 것입니다. 예수의 부모는 그 역할을 성실히 수행합니다. 우리 역시 소중한 우리의 자녀들이 참 부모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안내하는 믿음의 안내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지금은 열심히 공부하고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예수 믿으면 된다고 말을 한다면 그분은 진정한 자녀들의 행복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삭개오를 소개할 때에 그 소개의 첫 문장이 부자입니다. 삭개오 하면 부자가 딱 떠오를 만큼 그 사람은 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삭개오를 살펴보면 과연 그는 행복한 사람이었을까요? 삭개오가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부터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부모가 되려고 한다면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우리 자녀의 참 부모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손에 우리 자녀를 맡겨드리는 믿음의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5절부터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소망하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시므온으로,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소개됩니다. 본문은 시므온에 대해서 특별한 점을 전합니다. 그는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토록 그리스도를 기다리던 시므온이 성전에 온 아기 예수를 보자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 한마디는 그가 얼마나 그리스도를 소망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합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이제는 노쇠해진 몸을 이끌고 성전을 찾는 시므온에게 주어진 사명은 이 땅에 오신 메시아를 눈으로 보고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명 때문에 눈을 감지 못하는 시므온이었지만 이제는 아무 소원도 여한도 없습니다. 아기 예수를 통해서 그는 자신의 사명을 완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시므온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지를 봅니다. 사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입니다. 사명을 받았다는 것은 그것을 완수해야 하는 책임이 따릅니다. 여러분이 받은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 사명을 위해서 여러분은 어떤 수고를 감내하고 있으십니까? 시므온을 통해서 우리는 사명의 자리를 잘 감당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던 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36절부터 나오는 안나라는 여선지자입니다. 안나는 아셀 지파에 속한 바누엘의 딸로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는 7년 동안 남편과 같이 살다가 과부가 되었고 이제 84세가 되도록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안나는 시므온처럼 성령의 지시를 받거나 사명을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평생 하나님의 속량, 즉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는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되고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는 자신과 함께 하나님의 속량을 바라는 이들에게 아기 예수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시므온에게는 약속의 성취요, 구원을 간구해온 안나에게는 응답의 사건이었습니다. 약속의 성취를 목도한 시므온은 평안을 얻었고 기도 응답을 받은 안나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두 사람은 아기 예수가 이스라엘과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율법은 두 사람 이상의 증언일 경우에 그것을 참으로 인정합니다. 이 율법의 규례는 시므온과 안나를 통해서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이 성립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은 우연히 발생한 사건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에 기록된 대로 성취된 사건이요, 여러 사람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입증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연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주의 구원을 기도하고 소망하는 자들을 통해서 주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게 볼 때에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속한 곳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하고 증거함으로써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하는 것은 여전히 주의 구원을 기다리는 수많은 시므온과 안나에게 평안과 자유를 주는 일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시므온과 안나처럼 주의 구원을 기다리는 자입니다. 만만치 않은 현실 속에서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주의 백성들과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파주 지역에 복음 전하여 생명 살리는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행복 모임 기간 동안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베스트들이 복음을 듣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복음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어 담대함 주시고 주의 복음의 능력을 경험케 하옵소서.
주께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이 온 성도들과 함께 공유되게 하시고 각자가 맡겨진 역할들을 충실히 감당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헌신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어서 사역하시는데 어려움 생기지 않도록 주께서 도와 주옵소서. 목사님의 사역에 아론과 훌과 같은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엘리사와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몸과 마음이 힘든 우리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건강이 좋지 못한 성도들에게 건강함을 주옵소서. 마음이 힘든 성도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에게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주옵소서. 사랑이 필요한 성도들에게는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은혜를 구하는 성도들에게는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에게는 길을 열어주시어서 물질로 인하여 시험 들지 않도록 주께서 도와 주옵소서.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